보시면요. 내가 어떻게 그렸냐면 요거와 요거의 반을 잘라서 딱 올렸어. 그러니까 이게 120도라는 거는 누구나 알아. 이걸 모르는 건 불가능해. 그래서 얘가 뭐냐면 얘의 이름이, 너는 이름이 뭐니? 라고 해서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자, 요거 점선으로 그은 거. 너는 이름이 뭐니? 이름이 뭐니? 라고 했을 때 요 이름이 바로 사인 120도입니다. 어쩌라고요? 근데 사인 120도는 내가 생각하기에 너무 커. 왜 뭘 커요? 아니야, 그냥 너무 크다고 생각해. 우리는 어떤 능력 정도밖에 없냐면 0에서 90도 정도쯤을 좀 완벽하게 알고 있지만 90도 넘어가는 애들을 그냥 크다라고 생각한 거야. 커? 그러면 어떡할 건데? 어떡하긴 어떻게 줄여야지. 자, 이제 그걸 줄이는 방법을 지금서부터 얘기합니다. 이게 다야. 1분만 눈 뜨고 있어. 1분만. 1분만. 정신 바짝 차리고. 그럼 얘를 어떻게 쓸 것인가 라고 하면 얘를 다시 쓰는 방법이 있어. 사인 90도 플러스 30도라고도 쓸 수 있어요. 아니, 당연히 쓸 수 있는 거지. 그리고 또 뭐라고도 쓸 수 있냐면 사인 180도 마이너스 60도라고도 쓸 수 있어요. 선생님 왜 그렇게 쓰셨는데요? 잡아. 여기서 우리가 이 부분을 바라보는 핵심이 나오는 거야. 여기 30도 보여? 여기 60도 보여? 이 각을 30도로 표현하고 싶은 거야. 어떡해요? 아, 조금만 기다려. 그러면 이 각은 60도로 표현하고 싶은 거네요? 맞아. 마이너스 60도 아니야. 마이너스 60도 아니야. 그냥 60도로 표현하고 싶은 거야. 그게 왜 그렇게 가능하냐면 봐봐. 여기 있던 어떤 각을 자르면 여기를 기준으로 요만큼이나 여기를 기준으로 요만큼이니까 이 두 개의 각이 둘 다 0에서 90도 사이인 거야. 언제나. 왜요? 이렇게 잘라봐. 그럼 180도에서 이만큼을 더 오니까 요만큼의 각이나 270도에서 요만큼을 더 가니까 요만큼, 요 두 각은 역시 또 0에서 90도 사이잖아. 그럼 여기서 보면 아이 뭐 말할 게 뭐 있어 시장. 여기서 여기고 여기서 여기면 해봤자 요놈의 새끼들 다. 근데 여기 있는 애들은 아 이건 상관없고 이게 이제 여기로 바꾸는 거지. 이런 애들로 바꾼단 말이야. 누구를? 얘를. 뭐로? 얘와 얘를 이용해서. 뭐로? 뭐로? 얘로 다 바꿔버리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봐. 내가 알고 있는 360도의 각 중에 아무리 커도 결국은 어떻게 돼? 그렇죠. 0에서 90도 사이의 각으로 모든 전환이 항상 가능한 형태를 우리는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다라는 거야. 이게 각의 전환의 스타트야. 그러니까 각을 전환할 때 마구잡이로 전환하는 것은요, 선생들로 따진다면은 목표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지들이 목표가 없으니까 학생은 목표를 가질 수가 없어. 그래서 어려웠던 겁니다.
자, 벌써 쉬워지기 시작해. 우리의 목표가 뭐야? 0에서 90도 사이의 각으로 표현하고자 하는 거야. 근데 표현은 너무 뻔해. 얘를 기준으로 90도를 기준으로 올려가나 여기서 빼나 어차피 요놈의 새끼들. 이 마이너스 신경 쓸 필요 없어. 어차피 요놈 하면 요놈이 뭐가 돼버려? 0에서 이거 올릴 거야. 적지 마. 올릴 거야. 굳이 의미 없어. 그냥 내가 올릴 거야. 올린다고. 이게 지워지면 내가 다시 찍어서라도 올릴 거야. 자, 그러면 요거를 다시 한번 시작해 보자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듣고 말 것도 없어. 거의 모든 게 끝난 거야. 뭐가 끝나요? 자, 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각도 있지. 요 각도가 뭐, 요 각도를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 사인 120도 얘 뭐 숫자로 따진다면은 2분의 루트 3이야. 근데 그냥 뭐 사인 120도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표현할 것이냐라고 했을 때 먼저 요 밑에 거부터 봐봐. 밑에 거 뭐라고 써 있냐면요. 180도 마이너스 60도잖아. 그럼 60도를 여기서 써봐. 60도. 여기서 60도를 이렇게 썼다고 쳐봐. 짠짜잔 짠짠 짠짠. 60도 여기 썼어. 60도 이렇게 썼어. 60도. 60도를 썼어. 그리고 나서 이 길이가 여기 60도가 있으면 이 길이가 어딨나 봤더니 사인 값에 있어. 이 사인과 이 사인이 어떻다? 같은 거야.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써버리냐면 이거를 사인 60도라고 쓴 거야. 그 다음에 뭐냐면 잘 봐. 지금 내가 뭘 썼냐면은 절대값만을 쓴 거야. 이 길이만을 쓴 거라고. 이 길이만. 근데 얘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야. 우리가 그 정도는 구별할 수 있어. 2사분면의 사인 값이니까 당연히 플러스야. 이걸 구별 못하는 건 불가능해. 근데 1사분면에서는요. 사인, 코사인, 탄젠트 세 개가 다 플러스야. 즉 얘가 플러스라고. 그러니까 얘가 플러스고 얘가 플러스니까 우리는 어때? 건드릴 필요가 없는 거야. 풀이 끝. 이렇게 떨어지는 것이다. 다시 우리가 얘를 갖다가 다시 한번 보겠어. 어떻게 보냐고요? 자, 얘를 우리가 어떻게 봤냐면 요거 봐봐. 요거 지금 요렇게 써 있는 거 요거 보여? 사인 180도. 180도 내가 180도 파이라고 안 쓸게. 그냥 180도. 그 다음에 마이너스 x를 썼어. x도라고 하자. 그러면 이건 뭐가 되냐면 얘는 사인 x도가 되는 것입니다. 어? 나랑 수업한 학생들은 다 알아. 어디서 많이 보던 새끼야 이거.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새끼야. 야, 요 두 새끼 합쳐봐. 얼마야? 180. 다시 한번. 이 두 새끼 합쳐봐. 이거 정의구역이야. 정의구역으로 들어가는 이 두 새끼 합쳐봐. 얼마야? 180이지. 무슨 냄새나? 2분의 1. 뭐야? 얘와 얘의 가운데 누가 있어?
90도가 있잖아. 다시 한번 얘와 얘 가운데 90도가 있잖아. 이거 대칭 얘기하는 거야. 점대칭, 선대칭. 밥 처먹고 이걸 몇 번을 해줬는데 내가 여기서. 그래서 점대칭, 선대칭 된 거야. 이거 두 새끼 합치니까 얼마야? 90도잖아. 90도 대칭이야. 무슨 말이냐. 자, 여기 봐봐. 여기서 다시 볼게. 여기서 선이 갔어. 여기서 빰빠라빰 빰빰빰빰빰 요 빨간 놈하고 샤프하고 같이 갑니다. 뚱따라당 땅땅땅 갔어. X 가고 마이너스 X 갔어. 높이 어때? 같지? 그 얘기야. 아주 간단한 거야. 이게 대칭이라는 개념이야. 그래서 봐봐. 빰빠라빰 빰빰빰빰 90도까지 갔어. 그래서 많이 가고 많이 빠졌어. 높이 어때? 같지? 지금 뭐 하는 거야? X에 관한 항등식이다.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인 형태로 만들어지는 거야. 모든 X값을 집어넣어도 상관없다라는 거야. 그래서 얘를 딱 바라보면은 얘가 뭐냐라고 했을 때 180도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X 이렇게 쓰고 이걸 공식을 외우고 자빠졌어. 병신 새끼들. 이 두 값을 합하면 뭐가 돼버려? 그 합하면 180이니까 나누기 2 뚝 때려버리면 90도. 90도 대칭이구나. 종료. 얘기 끝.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요. 그래서 이것이 함수의 범주 안에 딱 들어오고 나머지 아무 말도 못하고 돼지는 거야. 사고가 끝나버린단 말이야. 놀랍잖아. 우리가 배웠던 바로 그대로에서 숟가락 하나 더 넣는 거밖에 그거에 불과하다고요. 다시 봐봐. 자, 여기서부터 갑니다. 땅따라땅땅 90도까지 갔어요. 많이 갑니다. 이런 젠장 높이가 어때? 같아. 빰빠라빰 빰빠빰 많이 갑니다. 같아. 다 같아. 몇 도를 가든 같아. 너 조금 이따가 전화할게. 나 수업 중이어서. 그 다음에 봐봐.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갔어. 그 다음에 봐. 얘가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아예 거꾸로 가봐. X 대신에 마이너스 X 쓴 거야. 그래 똑같아. 이렇게 가건 이렇게 가건. 그러니까 여기에 플러스를 집어넣건 마이너스를 집어넣건 뭘 집어넣어도 상관이 없었다라는 거야. 각이 거꾸로 가건 뒤로 가건 앞으로 가건 옆으로 가건 다 똑같은 새끼야. 그냥 똑같은 것만 집어넣어라. 누구세요? 90도 대칭이었던 것을 얘가 얘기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거를 우리는 이걸 그대로 순수하게 바라본다. 순수하게 어떤 거냐면 잘 봐. 180도까지 왔어요. 거기서 여기 봐. 요게 X야. 요거 봐봐. 요거는 180도까지 왔어요. X만큼 빠졌어. X만큼 더해졌어. 높이가 어때? 같지? 다시 한번 180도까지 왔어요. X가 더해지고 더해져도 어때? 같지? 그 X값이 같은 거야. 지금 얘기하는 이 두 개의 지금 상황이 실제로는 이렇게 표현되고 알고 보면 똑같은 얘기다라는 겁니다. 다시 봐. 한 새끼는 여기 오고 180까지 왔어. 180까지 왔어. 한 새끼는 안 갔어. 자, X가 이만큼 왔어. 그럼 X가 이만큼 빠진 거야. 여기 빠지라고 마이너스 X니까 빠지라고 써 있어. 두 개의 높이는 어떻다? 같다. 랑. 그 다음에 이거를 두 개를 합하면 얼마? 180 나누기 2. 그래서 우리가 얘를 우리가 다시 쓰는 거야. 사인 얼마? 90도 마이너스 X랑 X도랑 사인 90도 플러스 x도랑 이거가 사실은 알고 보면은 같은 말이 되는 거야. 왜? 두 새끼 합쳐봐. 180. 두 새끼 합쳐봐. 180. x 마이너스 x. 알아서 사라져. 알아서 사라진다. 누구세요? x에 관한 항등식. 입이 아파. 입이 아파. 씨, 맨날 똑같은 얘기해서. 감이 오죠? 바로 이 느낌을 그대로 여기서 가서 가는 거나 이렇게 와서 움직이는 거나 그림상 똑같잖아. 이게 원이니까 그렇게 단순하게 만들어지는 거라고요. 이걸 공식을 이거도 외우고 이거도 외우고 두 개는 다른 거라고 생각하고 와, 진짜 사람이냐 대책이 안 쓰지. 이렇게 뻔한 건데. 됐죠? 자, 다시. 그러면 이 180을 기준으로 움직이는 건요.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쉬워요. 정말 장난 아니게 쉬운 거예요. 그럼 이제 두 번째, 요거를 이제 요거를 바라본다. 두 번째, 잠깐만. 요거. 첫 번째 하는 거 우리가 다시 한번 바라봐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서만 볼게요. 90도까지 오고 30도만큼 왔어요. 이 30도. 그럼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 30도로 표현하고 싶다. 그럼 30도를 다시 그려버려. 30도를 그렸어요. 그리고 나서 봅시다. 그리고 나서요. 이 길이 있잖아요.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건 이거란 말이야. 사인 120도. 얘를 갖다가 이 30도 안에서, 이 30도 안에서 어딨나 봤더니 이 새끼는 또 여기 있네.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얘를 뭐로 바꿔버려? 그렇지. 얘를 코사인으로 바꿔버리는 거야. 코사인 몇 도? 30도. 그리고 두 번째, 얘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야. 근데 얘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야. 그래서 얘를 얘로 바꿔버리면 된다. 여기까지. 그래 이것도 그냥 그림으로 그려버리면 그거로 끝인 거야. 됐어. 이제 그러면 한 두 가지만 더 하고 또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 네, 약간 지루해도 내가 동그라미는 좀 이쁘게 그려놓을게요. 잠시만요. 이렇게 됐고 똑같은 거 아니었대. 여기서 네, 잠시만 기다려. 잠시만. 잠시만. 아이고, 원래 그려놨어야 되는데 미안. 네네네. 네. 이렇게 돼 있으면, 자, 이번에는요, 내가 이 얘기를 해볼게. 여기서 뭘 따지냐면은, 자, 여기서 240도 정도쯤 볼게요. 여기 반을 잘라서 이렇게 딱 내려오면은 우리 다 알고 있죠. 이렇게 돼서 요만큼 240도가 되는 거야. 240도 레디안으로 표현하면 얼마다? 3분의 4파이가 되는 거야. 거기에 또 사인 값을 볼게요. 뭐 우리 대표적으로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내려온 요거, 요렇게 내려온 요 새끼, 요거 사인. 요거를 우리가 한번 표현해 보는 거야. 자, 다시 한번 얘를 갖다가 써보겠습니다. 누구세요? 사인. 얼마? 240도. 240도를 뭐로 표현한다? 사인 그렇죠. 180도 플러스 60도. 그래서 여기 60도로 표현을 하거나 아니면 뭐가 있을까요? 사인, 그렇죠. 사인 여기 있는 거, 그렇죠. 270도 마이너스 30도. 그래서 여기 30도로 표현하거나. 자, 이제 나의 목표는 뭐다? 60도나 30도로 표현하기. 스타트 이제 됐어. 그러면 180도 너무 쉬우니까 얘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그럼 60도짜리를 여기서 빨리 그립니다. 여기서 1사분면에서 60도짜리를 그렸어. 그리고 나서 얘를 보니까 얘가 뭐야? 그렇죠. 얘가 사인이고 얘도 사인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바꿔버려? 얘를 사인으로 바꿔버립니다. 뭐라고요? 사인 60도로 바꿨어. 지금 바꾼 건 뭐죠? 절대값만입니다. 이거랑 이거랑 뭐가 같아? 길이가 같아. 그런데 얘는 뭐야? 마이너스 값이잖아. 그 값 자체가 마이너스 값이잖아. 근데 이 새끼는 뭐야? 플러스 값이잖아. 그래서 여기다 마이너스를 쳐발라 주는 거야. 왜 마이너스를 붙이는지 모르면 안 돼. 그냥 이 원본이 마이너스인데 얘는 플러스잖아. 그러니까 이거 두 개를 갖다 어떻게 해버려? 네, 요렇게 만들어 버리는 거야. 이게 내가 이거를 가리킬 때 우연히 미국 유학 가는 애들 있잖아. 걔네들 수업을 내가 이렇게 좀 한 적이 있었거든. 삼각함수 가리킬 때 우연히. 그래서 걔네들 삼각함수가 또 SAT에서 생각보다 많이 쓰여요. 그래서 이제 그 문제를 풀다가 어떻게 써 있었던 거를 보냐면 이거를 쓰는데 이거는 이제 소위 말해서 절대값 이거 있죠. 요거를 갖다 요렇게 바꿀 때 보면은 이 값과 이 값을 써. 그 다음에 얘네들이 요 부호를 안 쓰고 여기다 with appropriate sign, SIGN, with appropriate sign이라고 쓴다고. with 같아. 뭐와 함께, appropriate 무슨 뜻이야? 적절한. 적절한 부호와 함께 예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미국 애들이 어떻게 하냐면 절대값을 먼저 생각하는 거야. 그 다음에 부호는 조금 이따 생각하고 이제 적절한 부호를 생각해서 마지막 결론을 내려주더라고. 그래서 아, 이 순서가 괜찮다. 그러니까 공식으로 외우는 게 아니라 절대값을 먼저 생각하고 다시 말하면 내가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아요라고 생각하고 부호는 생각 안 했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적절한 부호를 우리가 판단해 주는데 얘가 뭐야? 마이너스야. 근데 얘는 플러스니까 적절한 부호 마이너스를 써준 것. 그래서 절대값 먼저 부호 나중에 요 순서를 서술한 걸 보고 요 서술 괜찮다고 싶어서 내가 그 SAT 가리키면서 그렇게 채용을 하고 있어. 그래서 with appropriate sign이라는 표현을 써주고 있다고. 아, 예전에 <laughs> 유학 가는 애들 좀 많이 가르쳤어요. 네.
<laughs> 안 믿어지죠? 제가 영어를 좀 합니다. 그래서 네, with appropriate sign 마이너스 이렇게 써주면 얘가 얘로 완성되고 종치는 거야. 이것도 엄청 편하잖아. 엄청 편하지 않습니까? 얘가 얘로 끝이야. 그러니까 이것도 공식으로 뭐 하고 말 것도 없어. 얘를 갖다가 일사분면에서 표현하고 그 다음에 부호만 선정해주면 종료. 끝. 그러면 선생님 얘를 한번 봐주세요. 이제 얘를 보세요. 이제 30도짜리 또 그립니다. 30도짜리 똥똥똥똥 30도짜리 그렸어요. 30도짜리. 그 다음에 얘는 어디예요? 30도에서는 코사인으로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얘를 우리가 어떻게 쓸 것인가 했을 때 얘를 코사인 30도 이렇게 써주는 거야. 근데 얘는 마이너스인데 코사인 30도는 플러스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여야지. 적절한 부호를 써줘야지. 그 얘가 뭐가 되는 거야? 결론은 절대값의 개념을 가져가는 거야. 크기만 선정하고 부호는 추후에 써주시면 되는 것이다. 그 얘기입니다. 그게 끝이야. 잘 봐. 나의 목표 뭐로 바꿔라? 60도나 30도로 전환했다. 종료. 얘기 끝. 이렇게 떨어지고 마무리되는 것. 여기까지 돼? 그리고 사실은 얘랑 얘를 합치면요. 요거 합치면 270도죠. 그러니까 이거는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135도 점대칭이에요. 135도 점대칭이라고. 그것도 조금 이따가 하고요. 어쨌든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어. 그러니까 얘가 얘로 가는데 아무 지장이 없어. 누구나 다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것이다 라는 거. 자, 그러면은 요거 한 두 개 정도 더 엑서사이즈를 더 해 보겠습니다. 보십니다. 자, 이번엔 30도짜리 한번 가볼까요? 30도? 여기서 반 딱 잘라서 이렇게 돼서 선이 요렇게 갔을 때 이번엔 코사인 한번 해볼까? 코사인? 자, 코사인. 그러면 코사인이면은 요렇게 떨어져서 요 값을 얘기하는 거죠. 요 값. 요 값. 그러면은 자 봐. 여기서 각이 이렇게 떨어진 이 각의 요 놈의 값의 이름이 뭐냐면 코사인. 코사인 330도. 이거는 코사인 330도는 첫 번째 뭐로 첫 번째 뭐로 바뀔 수 있냐면요. 코사인 360도 마이너스 30도로 바꿀 수가 있어요. 여기서 요까지 빼면 되니까. 그 다음에 얘는 또 뭐로 바꿀 수 있냐면요. 코사인 270도 플러스 60도로 바꿀 수 있어요. 여기까지 됐어요. 나의 목표 30도로 바꾸거나 60도로 바꾸는 것입니다. 그러면 먼저 30도를 써봅니다. 30도. 여기서 30도짜리를 썼어. 이렇게 30도짜리를 딱 쓴 거야. 그 다음에 이 새끼는 여기서 어디 있어? 그렇죠. 코사인에 있으니까 얘가 바로 곧바로 똑같은 뭐가 된다? 코사인 30도가 되는 거야. 근데 얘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얘는 플러스죠? 아, 이거 플러스 플러스. 이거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그러니까 얘는 부호 그대로 플러스니까 끝. 그 다음에 얘는 그럼 뭡니까? 얘는 60도. 그럼 여기서 60도를 또 써봅니다.
빠르게 빠르게. 자, 60도 이렇게 썼어요. 60도. 그럼 60도에서 얘가 60도에서 얘는 코사인이었지만 얘는 이 똑같은 길이가 갑자기 사인으로 바뀌어버리죠. 그러니까 얘가 뭐가 되겠습니까? 사인 60도가 되는 것이죠. 끝. 이제 결론이 나왔네. 결론이 나왔어. 자, 그 결론을 마무리합니다. 결론을 자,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아까 어떤 얘기였냐면 여기 있는 거 360도나 180도 여기를 기준으로 예를 들면 여기서 각이 이만큼 갔어. 좋아요. 요만큼 갔다고 쳐봐. 요 알파만큼 갔어. 그럼 그 각을 갖다 어디서 표현해? 이 알파만큼의 각에서 표현하는 거야. 그럼 여기서부터 다시 알파만큼 갔어. 알파만큼. 그 각을 여기서 알파만큼 표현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를 기준으로 더해지거나 빼졌을 때 그때 뭘 만드냐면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었다고 쳐봐. 그러면 요 각의 사인 값은 얘, 요 각의 사인 값이 얘면 사인 값은 얘, 요 각의 사인 값은 얘, 사인 값은 얘, 요 각의 사인 값은 얘, 얘. 뭔지 알았어. 얘나 얘로 더하거나 얘는 빼진 거지? 빼지면 더하거나 빼지면 그것은 사인은 사인이고 코사인은 코사인이고 심지어 탄젠트는 탄젠트가 돼버리는 거야. 변함이 없어. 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다 닮음이 되기 때문에. 뭐만 생각해주면 돼? 부호만 생각해주면 그거로 끝나버리는 거야. 아무 의미 없이 얘와 얘로 전환했을 때 사인은 사인, 코사인은 코사인, 탄젠트는 탄젠트가 되는 거야. 그런데 자, 요거는 그렇게 됐어. 그런데 요거 재활용합니다. 뭐냐면 이제 여기서 어떤 문제점이 발생되냐면 이런 문제가 발생돼. 여기에서 얘를 기준으로 움직였다고 쳐봐. 얘를. 아이고, 이거 좀 너무하다. 쏘리. <clears throat> 자, 요렇게 잡자. 그래서 얘를 기준으로 어떤 알파 값이 움직였다고 치면 이 알파, 요거에 요 값의 사인 값은 얘잖아. 코사인 값은 얘잖아. 근데 이 알파라는 거를 갖다가 내가 여기서 그려버리잖아. 그러면 뭐가 나와버리냐면은 <clears throat> 여기에 사인은 여기서 코사인이 돼버려. 이 닮음이, 이 90도 닮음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 코사인은 여기서 사인이 돼버려. 아, 얘나 얘를 기준으로 더하거나 <clears throat> 빼면 여기서 얘를 기준으로 더하거나 빼면 사인은 코사인, 코사인은 사인, 탄젠트는 탄젠트의 역수, 탄젠트 분의 1로 전환해 버리고 있는 것이다. 그게 다예요. 이제 구체적인 문제로 들어가서 계속해서 좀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촬영은 여기까지 할게요.